행동하는자유시민 3.0 성명서 정치에 예속된 문학, 더 이상 문학이 아니다. 대한민국 문학계가 정치의 격랑에 휘말려 본연의 사명과 가치를 잃고 있다. 최근 소설가 한강을 비롯한 414명의 문인들이 대통령 파면을 촉구하며 낸 시국선언은 단순한 의견 표명의 차원을 넘어 문학의 순수성을 훼손하고 국민적 신뢰를 배반한 중대한 사건이라 할 것이다. 표현의 자유를 방패삼아 자행된 이 집단행동은 정치적 선동이자 예술의 자율성을 권력투쟁의 도구로 전락시킨 행위에 다름 아니다. 이들이 내건 구호는 생명, 자유, 평화의 가치를 지키기 위한 파면 요구였다. 한강 작가를 필두로 각자의 이름으로 대통령의 즉각 퇴진을 주장했지만 이는 구체적 법적 사실이나 헌정 원리에 기반한 비판이 아닌 보편적 가치라는 추상적이고 정치적으로도 편향된 수사를 앞세운 일방적 선언이다. 그 실체는 문학의 자유를 말하면서도 오히려 집단적 정치행위에 문학을 동원한 자가당착의 전형이라 하지 않을 수 없다. 이 사건의 중심에 선 한강 작가는 이미 오래전부터 정치적 편향성 논란에 휩싸여 온 인물이다. 그녀의 대표작 중 소년이 온다, 작별하지 않는다는 각각 58 광주 사태와 제주 4.3 사건을 다룬 소설로 국내외에서 주목받았다. 하지만 이 작품들을 둘러싼 논란도 적지 않다. 일부에서는 해당 서사가 정치적 방향성을 갖고 역사적 사실을 단편적으로 재현함으로써 문학을 수단 삼아 특정 이념을 강화하는 도구로 삼았다는 지적이 이어졌다. 심지어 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 유력설이 제기될 때도 정치적 메시지를 내포한 작품 경향이 외신의 정치적 흐름과 부합한 결과 아니냐는 해석이 있었다. 물론 그녀의 문학적 성취는 인정되어야 한다. 그러나 그 성취가 이번 작가들의 시국선언 사태와 같이 노골적으로 정치화되는 순간 문학은 더 이상 순수한 언어의 예술이 아닌 정치적 상징물로 격하된다. 그 위험을 간과해서는 안 됨에도 한강 작가 등은 그 선을 넘었다. 안타깝게도 작가 한강은 하늘을 뚫고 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신의 날개를 두고 이클립스의 날개를 품에 안고 땅으로 곤두박질 치는 선택을 한 것이다. 문학은 권력의 시녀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것은 권력의 비판자이며 시대를 가로지르는 진실의 증언자여야 한다. 그런데 이번 시국선언은 문학의 권위를 앞세워 정파적 주장을 노골적으로 대변하고 있고 예술 전체가 정치 카르텔에 종속되는 사태를 여실히 보여준다. 문학의 내부에서조차 침묵을 강요하고 선언에 동참하지 않으면 침묵하는 공범이라는 식의 이분법을 강요하는 분위기가 생긴다면 그것은 표현의 자유가 아니라 집단적 전체주의라 할 것이다.
정치적 이슈에 대해 문인들이 개인 자격으로 의견을 개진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다. 그러나 문단의 이름을 빌려 집단적 행동에 나서고 특정 정치 세력의 주장에 목소리를 보태는 순간 문학은 본연의 독립성과 고유성을 스스로 저버리는 것이다. 결국 이들이 외친 정의와 평등은 특정 정파를 위한 수사에 지나지 않으며 문학을 위장한 정치 선동으로 읽힐 수밖에 없다. 문학은 인간의 깊은 고뇌와 존재에 대한 탐구를 통해 사회를 성찰하고 공동체를 향한 보편적 질문을 던지는 고유한 예술이다. 정파성과 즉흥적 구호가 아니라 성찰과 사유의 언어여야 한다. 지금 한국 문학계에 필요한 것은 정치적 올바름이 아니라 예술로서의 용기다. 정치에 예속된 문학은 더 이상 문학이 아니다. 그것은 선동이며 언어의 타락이다. 우리는 문학이 다시금 그 고유한 자리, 진실을 묻는 언어의 자리로 돌아가기를 요구한다. 그것이야말로 문학이 이 시대에 줄 수 있는 가장 진실한 기여일 것이다. 2025년 3월 31일 행동하는자유시민 3.0.